네, 최고 수준 문제 이 번 풀겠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였고 앞에서 풀었던 문제 유형 중에 제가 지수 법칙과 음, 분배 법칙을 잘 써서 풀었던 문제가 있습니다. 분배 법칙을 하는 이유는 이제 분수식이기 때문에 목적이 약분을 위한 게 목적입니다. 약분 목적의 분배 법칙을 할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되게 복잡한 숫자의 십이 자리 숫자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또 이제 관찰을 해보겠죠. 그럼 앞에서 배웠던 문제 중에 일의 자리 숫자 구하는 문제가 있었어요. 풀었던 문제 중에 고난도 유형 중에 고난도 문제 중에 그 개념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자그마치 개념이 되게 여러 가지가 섞여 있죠. 그것들을 어떻게 문제에 적용하는지를 살펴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오 곱하기 이의 이십 제곱 더하기 이의 이십오 제곱 더하기 이의 삼십에 이의 오 제곱 더하기 이의 십 더하기 이의 십오에 이십입니다. 그럼 먼저 공략할 부분이 요 분자 부분부터 먼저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분자는요, 이의 이십 더하기 이의 이십오 더하기 이의 삼십입니다. 여기서 분배 법칙 사용하겠습니다. 약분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거를 이대로 이십 제곱을 못해요. 이게 지금 정리가 될 거예요. 그 정리를 하기 위해서 약분이라는 걸 쓸 건데 그 약분을 하기 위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가 스무 개가 있고요. 스물다섯 개가 있고 서른 개가 있죠. 그럼 모두 스무 개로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요런 걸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비 더하기 우리가 에이씨 할 때 분배 법칙 어떻게 하죠? A가 공통으로 곱해져 있죠? B 더하기 C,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하는 거 기억 아시죠? 그다음에 이렇게 해요. 에이비 더하기 A, 어, 이것도 A가 공통으로 있잖아요. 그럼 A면 B, 에이비 더하기, 어, A가 돼야 되니까 여긴 더하기 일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 곱하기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A가 나갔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안 쓰시면 안 되고요. 더하기 일을 쓰셔야 됩니다. 이제 그걸 기억해 두시고요. 이의 이십 분배 법칙 거꾸로 하겠습니다. 곱해서 이의 이십이 돼야 돼요. 그럼 얼마죠? 곱하기 일이 필요하겠죠. 곱해서 이의 이십오, 스물다섯 개가 돼야 됩니다. 지수법칙 생각하세요. 이의 오 제곱이 남아, 남겠죠. 곱해서 이의 삼십이 돼야 됩니다. 스무 개가 있죠. 그럼 이의 열 개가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분, 분자를 지금 분배 법칙으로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요식을 이따가 쓸 거고요. 분모 관찰하겠습니다. 분모. 분모가 이거지요. 이의 오, 이의 십, 이의 십오죠. 가장 작은 걸로 빼줘야 되죠. 공통으로 이의 다섯 개씩은 다 갖고 있으니까 이의 다섯 개씩을 빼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역시 곱해서 얘가 나오게 되니까 분배 법칙 거꾸로 하는 겁니다. 일이 되겠죠. 곱하면 이의 오 제곱. 그 다음에 또 곱해서 이의 십 제곱, 열 개니까 다섯 개니까 이가 다섯 개가 남겠네요. 그 다음에 더하기고요. 이의 십오니까 이의 열 개가 남겠네요. 이게 분모가 됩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을 잘 보시면 여기다가 초록색으로 쓰겠습니다. 오, 오 곱하기고요. 요 분자가요. 지금 분자가요. 이의 이십 곱하기 일 더하기 이의 오 더하기 이의 십이에요. 그리고 분모가 이의 오 곱하기 일 더하기 이의 오 더하기 이의 십이에요. 그리고 그거의 전체의 이십 제곱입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자, 이제 약분 보이시죠? 곱하기니까 이게 지금 약분이 돼요. 같은 숫자잖아요. 같은 숫자 곱해졌으니까 똑같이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지고요. 요걸 이제 갖다 쓰는 겁니다. 이가 스무 개가 있고 이가 다섯 개가 있죠. 그러면 약분하면 이가 몇 개 남지요? 그렇죠. 열다섯 개가 남지요. 이해 가셨습니까? 이가 열다섯 개가 남고요. 그거에 이십 제곱 곱하기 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앞에 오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분자 분모고요. 주어진 식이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곱하기 이의 오 더하기 이의 십 더하기 이의 십오에 이의 이십 더하기 이의 이십오 더하기 이의 삼십에 전체의 이십 제곱은 오 곱하기 이게 이의 십오라서요. 정리하시면 이의 삼백이 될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러면 이제 이의 삼백을 구하지 마시고요. 이 여-, 여기서 또 변형이, 요게 기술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기술이 필요한데요. 어떤 기술이 필요하냐면요. 십을 이용하세요. 이게 왜 그런지 이따 설명드릴게요. 오 곱하기 이를 하나 빌려주세요. 그리고 이에 여기는 이백구십구 지수법칙 쓰시면 돼요. 그러면 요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한 숫자는 이 숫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굉장히 복잡했던 이 숫자가 이렇게 바뀝니다. 즉 이의 이백구십구 곱하기 오, 이는 십의 십의 자리 숫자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서 또 이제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일 단계까지 정리를 다 했고요. 이제 이 단계를 이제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고난도 문제 중에 왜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일의 자리 숫자가 규칙성이 있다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일의 자리 숫자가 규칙성이 있었어요. 그 삼의 거듭제곱 같은 거요. 자, 보겠습니다. 어떤 규칙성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곱하기 십은 놔두시고요. 이의 이백구십구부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의 일 제곱은 이고요. 이의 이 제곱은 이, 이는 사고요. 이의 세제곱은 이, 사, 팔이고요. 이의 네 제곱은 이, 팔에 십육인데요. 이게 작게 썼습니다. 십육입니다. 그러면 이의 오 제곱은요. 십육에다 다시 이를 곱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앞에 건 안 중요해요. 앞자리 숫자는 안 중요해요. 일의 자리 숫자만 중요합니다. 이, 육, 십이. 앞에는 삼십이죠. 삼십이. 어, 다시 이가 반복됩니다. 왜냐하면 일의 자리 숫자는요. 계속 일의 자리 숫자들끼리 곱한 것만 나와요. 이의 육 제곱은 다시 여기다가 삼십이에다가 이를 곱하는 거겠죠. 물론 육십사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이는 사, 육십사, 다시 사가 반복되죠. 이의 칠 제곱은 여기다 또 이를 곱하는 거죠. 백이십이, 사, 팔. 여기다 또 팔 나오죠. 이의 팔 제곱은 여기다 또 이를 곱하는 거죠. 육, 이백오십육인데 육이 중요한 거죠. 즉 이의 거듭제곱은요, 이, 사, 팔, 육이 반복됩니다. 그러면요, 일단 곱하기 십은 놔주세요. 이의 이백구십구는 어떻게 생겨먹은 숫자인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풀어보면 이의 이백구십구는요, 지금 이의 거듭제곱이 이의 n의 일의 자리 숫자가 보시다시피 이, 사, 팔, 육, 이, 사, 팔, 육이 반복되거든요. 이, 사, 팔, 육이 반복됩니다. 그러면 이백구십구니까요. 이백구십구를 네 번이, 네 개가 반복되는 거죠. 그러면은, 음, 육, 사, 칠, 사, 이십팔, 십구, 사, 사, 십육 하고 세, 그러니까 이, 사, 팔, 육이 모두 칠십사 번이 돌고 하나, 둘, 세 번째 숫자니까 이의 이백구십구는 앞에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겠고 어쨌든 맨 끝에 자리 숫자는 팔로 끝나는 겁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즉 이의 이백구십구는요. 어떤 저저저저저고 있고 팔로 끝나는 건데요. 거기다가 우리가 뭘 곱했죠? 아까 십을 곱했죠. 그래서 십이 자리 숫자를 물어본 겁니다. 이렇게 고-, 문제를 한 번 더 꼰 거예요. 십이 자리 숫자를 물었습니다. 즉 여기다 뭘 붙이는 거죠? 영을 하나 붙이는 거예요. 결국 십이 자리 숫자는 뭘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이백, 이의 이백구십구에 일의 자리 숫자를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죠. 여기다가 십, 십을 곱했다는 얘기는 그냥 끝에다 영 하나 붙인 것밖에 없고요. 그거에 십이 자리 숫자는 얼마가 됩니까? 네, 팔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 상당히 어렵죠. 일의 자리 숫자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거기에다가 곱하기 십을 해서 앞으로 하나 더 이렇게 어렵게, 조금 더 어렵게 난이도를 높였고요. 그 전에 이것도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서 잘 보시면 그래서 분자 분모가 약분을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분배 법칙을 거꾸로 가져가기 위해서 공통인 거를 빼는 요 연습을 좀 해주세요. 앞에 요 비슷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거 연습하시면서 아, 그 문제를 다시 보시, 푸시고 이 문제를 푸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약분이 되고 나면 이제 확실하게 약분이 되고 나면 여기가 요렇게 오 곱하기 이에 삼백이 되는데 여기서 또 십이 자리 숫자를 구하기가 힘든데 자릿수 문제 할 때 우리가 오하고 이하고 엮었던 거 기억나시죠? 커플로 만들었던 거. 그래서 오가 혼자 있으니까 오, 이, 십을 딱 해주세요. 요게 센스입니다. 요게 알았던 것들을 적용하는 문제입니다. 개념에 적용하시고요. 그리고 이에 이백구십구인데요. 어, 십이 자리 숫자는 결과적으로 끝에 영이 붙으니까 얘의 뭐랑 똑같다? 그쵸? 정-, 정리를 하시면 이에 이백구십구 곱하기 십의 십이 자리 숫자는 이의 이백구십구에 일의 자리 숫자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다 십을 했기 때문에 영 하나만 더 붙인 거니까요. 앞 일의 자리가 앞으로 진출, 십이 자리로 진출한 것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물어본 거는 결국 이의 이백구십구에 일의 자리 숫자를 물어본 거랑 똑같기 때문에 이의 거듭제곱을 이용하셔서 이의 거듭제곱은 이사팔육, 일의 자리 숫자가 이사팔육이 반복되니까 이사팔육, 이사팔육 하면서 이백구십구 안에 이사팔육이 모두 몇 번 등장하는지 칠십사 번 사이클이 돌고 하나, 둘, 세 번째니까 팔이고요. 거기다 십을 곱하는 순간 얘가 영이 돼서 십이 자리 숫자로 진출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가 어렵기 때문에요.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시 보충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